자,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한글의 창제 원리와 우수성, 그 중에서도 오늘은 정보화 시대의 한글의 우수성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음절 단위의 모아쓰기가 나오는데 이를 통해서 한글의 우수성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고운중학교 교사 권승준입니다. 본 영상은 학생 권 선생 유튜브 채널 생생국어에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함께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 교과서 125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보의 효율적인 생산 및 활용 능력이 강조화되는 정보화 시대에서 두드러지는 한글의 장점을 설명한 글입니다. 그래서 한글은 체계적인 제작 원리에 따라 적은 수의 정보화 시대에 한글은 체계적인 제작 원리에 따라 적은 수의 자음자와 모음자로 수많은 음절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음절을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정보 입력에 효율적입니다. 그리고 초성과 중성, 종성을 모아 쓰는 방식을 통해 글에 담긴 정보를 빠르게 파악하고 쉽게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초점을 둬서 여러분들 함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께 보도록 하죠. 자, 이 글에 나타난 한글의 우수성. 자, 지식과 정보가 사회의 중심이 되는 정보화 시대. 정보화 시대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 정보화라는 거는 지식과 자료 등을 정보의 형태로 가공하여 가치를 높이는 것입니다. 정보화라는 것은 가치를 높인다. 바로 정보의 형태로서. 그래서 한글의 자음과 모음이 기본자는 상형의 원리로 만들어졌는데 바로 이게 어떤 겁니까? 이게 바로 뭡니까? 그렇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로 한글의 창제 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음자와 모음자를 결합하여 수많은 음절을 표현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건 또 어떤가요? 그렇죠. 체계적인 창제 원리를 바탕으로 한 한글의 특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많은 음절을 표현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적은 수의 글쎄로도 정보를 효율적으로 입력할 수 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뭔가요, 여러분들? 그렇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정보화 시대에 두드러지는 한글의 우수성 첫 번째입니다. 한글의 우수성 첫 번째. 그래서 일본의 문자보다 한글을 사용할 때 정보 입력 속도가 훨씬 빠르다. 자, 적은 수의 글쎄로도 아까 요게 한글의 우수성 1이었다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정보화 시대에 두드러지는 한글의 우수성 두 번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글은 초성과 중성, 종성을 합쳐서 초성과 중성, 종성을 합쳐서 음절 단위로 모아 쓴다. 이게 바로 뭡니까, 여러분들? 요게 바로, 그렇죠. 요게 바로 한글의 쓰기 방식입니다. 그래서 구름이라고 했을 때 기역, 우, 리을, 으, 미음이라는 게 있지만 이것을 이렇게 모아서 구, 여기서 초성, 중성, 종성을 모아서 름, 구름이 되죠. 그래서 사람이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글자의 수는 제한적이어서 더 많은 정보를 인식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바로 이건 뭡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요게 바로 정보화 시대에 두드러지는 한글의 우수성 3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글은 글자를 가로나 세로 방향으로 자유롭게 쓸 수 있어서 한글은 글자를 있어서 정보를 전달하는 데에도 실용적이라고 볼 수 있다. 바로 이게 뭡니까? 그쵸. 이게 바로 정보화 시대에 두드러지는 한글의 우수성 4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입니다. 이 글에서 알 수 있는 한글의 우수성을 정리해 보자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글의 중심 내용을 정리하면서 정보화 시대에 두드러지는 한글의 우수성을 이해하는 활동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식과 정보를 효율적으로 생산하고 활용하는 능력이 중시되는 정보화 시대에 한글의 특성이 어떤 점에서 유리한지 이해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글의 체계적인 창제 원리를 적용하여 컴퓨터나 휴대전화 자판을 이용할 때 정보를 효율적으로 입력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두 번째 뭘까요? 그쵸. 한글은 초성, 중성, 종성을 합쳐서 모아쓰기 때문에 정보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고 정보를 전달하는 데에 실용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보화 시대에 두드러지는 한글의 우수성. 여기 보시면 뭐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제자 원리가 체계적이죠. 또 음절 단위로 모아쓰기를 함. 이 음절 단위로 모아쓰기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
예를 들면 구름이라고 했을 때 기역 초성이에요. 그럼 다음에 우, 이거 중성이죠. 또 름 같은 경우에도 초성, 중성, 종성. 이거를 기역, 우, 리을, 으, 미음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구름이라고 모아 쓰죠. 영어 같은 경우에 모아 쓰기를 하나요? 안 합니다. 예를 들면은 킥이란 단어가 있으면은 초성 키, 초성 K라고 했을 때 각각 옆으로 늘려서 써놓죠. 이게 이렇게 짧은 단어라면 모르겠지만 예를 들면 긴 단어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ercise. 훨씬 어렵다라는 얘기입니다. 운동. 이렇게 모아 쓰는 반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늘려 쓰게 되어 있죠. 바로 이런 점에서 음절 단위로 모아 쓰기를 하는 게 참 좋은데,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건 어떤 장점을 갖나요? 어떤 우수성을 갖나요? 그렇죠. 정보를 효율적으로 입력할 수 있음. 또 정보를 빠르게 파악할 수 있음. 또 정보를 전달하는데 실용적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휴대전화 자판에서 글자들을 입력해보고 각 자판에 어떤 한글의 창제 원리가 적용되었는지 생각해보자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글의 창제 원리가 반영된 겁니다. 한글의 창제 원리가 반영된 글자 판을 여러분들이 함께 보면서 한글의 우수성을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첫 번째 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1번 같은 경우에는 17개의 글자로 구성된 자판입니다. 그래서 모음 기본자 아, 으, 이, 이 세 개죠. 이걸 세 개를 조합해서 다른 모음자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2번 같은 경우에는 12개의 글자로 구성된 자판입니다. 이거는 획추가 단추를 활용하여 가획을 통해 배치된 자음자 외의 다른 자음자를 만들 수 있다는 점, 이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께 보도록 하죠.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음자 최소형 자판이라고 해서 이걸 천지인 자판이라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서 배웠듯이 모음은 천, 지, 인을 각각 사용해서 만들었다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적용된 창제 원리 같은 경우에는 모음 기본자를 합하여 다른 모음자를 만드는 합성의 원리가 적용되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음 기본자를 합하여 다른 모음자를 만드는 합성의 원리가 적용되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창제 원리는 자음 기본자에 획을 더하여 다른 자음자를 만드는 가획의 원리가 적용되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서서는 합성의 원리, 아, 이와 아, 이와 아래 아를 합쳐서 아를 만들고 이런 식이었다면, 반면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니은에 획 추가를 해서 디귿을 만들었죠. 자, 함께 보도록 하죠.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오를 만들려면, 그렇죠. 오를 만들려면은 일단은 아래 아를 먼저 누른 다음에, 여기는 아래 아를 먼저 누른 다음에 으를 누르면 되겠죠. 으. 그러면은 오가 될 겁니다. 바로 기본자를 합하여서 다른 모음자를 만드는 거죠. 반면에 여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읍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비읍을 만들어 보고 싶으면 이게 나락글 자판이라는 건데 자음자 최소형 자판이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비읍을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은 비읍을 만들고 싶으면 여기 있는 미음에다가 획 추가를 누르면 되겠죠. 그래서 미음을 누르고 획 추가를 누르면 비읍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3번 보도록 하죠. 다음 버스 노선 안내판의 쓰기 방식을 비교하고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한글의 장점을 설명해보자. 그래서 모아쓰기 방식과 관련하여 한글의 장점을 파악하는 겁니다. 모아쓰기, 아까 음절 단위로 모아쓰기 하는 거 했죠. 그래서 한글의 장점. 그래서 한글로 제시된 영어 버스 노선 안내판과 영어 알파벳으로 제시된 버스 노선 안내판을 보면서 어떤 것이 정보를 파악하거나 전달하는 데 효율적인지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아쓰기와 그리고 풀어쓰기, 이것의 효율성을 비교하여 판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아쓰기 방식을 사용한 글과 풀어쓰기 방식을 사용한 글을 제시하여 여러분들이 글을 읽는 데 걸리는 시간을 비교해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함께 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모아쓰기 같은 경우에는 이 경주시 표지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모아쓰기를 통해서 여기 신경주역, 경주시청 이런 게 있는데 한글은 한글은 음절 단위로 모아쓰기 때문에 가로쓰기와 세로쓰기를 자유롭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글로 쓴 버스 노선 안내판은 출발점과 종착점, 중간 정류장을 시각적으로 구분하고 또 어떤가요? 그쵸. 또 좁은 공간에 정보를 효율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반면에 영어는 어떤가요? 영어는 가로쓰기만 할 수 있어요. 영어 알파벳으로 쓴 버스 노선 안내판은 긴 정류장 이름을 대각선 방향으로 실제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대각선 방향으로 기울어져 있어 기울여서 보여주어 한눈에 알아보기 어렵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모아쓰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구름 이렇게 모아쓰는 걸 하면은 풀어쓰기는 기역, 우, 리을, 으, 미음 이런 게 바로 풀어쓰기입니다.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풀어쓰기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킵 풀어쓰잖아요. 뭐 하우스 풀어쓰고 있죠. 반면 우리나라는 이렇게 음절 단위로 모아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화 시대에 두드러지는 4번 정보화 시대에 두드러지는 한글의 우수성과 관련된 예를 친구들과 함께 찾아서 발표해보자. 그래서 정보화 시대에 두드러지는 한글의 우수성 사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통해서 한글의 우수성을 인식하고 한글의 자부심을 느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글은 적은 수의 글자로 수많은 소리를 표현할 수 있어서 음성인식 프로그램 개발에 유리하다. 또 어떻습니까? 한글은 글자 수가 적어서 컴퓨터 자판에 거의 모든 글자를 배열해서 입력할 수 있다. 반면에 한자는 어떻습니까? 한자는 글자 수가 많아서 컴퓨터 자판에 배열할 수 있을까요? 모든 글자를 배열하지 못하고 영어 알파벳으로 발음을 입력한 뒤 한자를 선택해서 변환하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 바로 이런 점에서 어떨까요? 이러한 점에서 한글은 정보를 입력하고 전달하는데 효율적인 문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정보화 시대에 두드러지는 한글의 우수성의 사례에 대해서 함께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음절 단위 모아쓰기를 중심으로 정보화 시대의 한글의 우수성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세종특별자치시 교육청 고운중학교 소속 교사 권승준이었습니다. 본 영상 학생 권 선생 유튜브 채널 생생국어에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